불독을 키울 때 알아야 할 몇 가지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관리. 불독은 피부 문제와 주름 관리가 중요한데 꼬리 주변과 주름 부분을 주의 깊게 관리해야 합니다. 주름 사이의 청결을 유지하고 피부 건강을 케어가 아주 중요합니다. 피부 및 주름 관리의 중요한 팁을 몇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기적으로 주름 사이를 청소하여 이물질이나 습기가 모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특히 따뜻하고 습한 환경에서는 주름 부분의 감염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으므로 주름을 건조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필요시 주름 사이에 특별한 주름 크림이나 제품을 사용하여 주름 부분을 부드럽게 유지하고 보호해주세요. 수분크림을 사용하여 건조를 예방할 수도 있어요. 불독의 주름 상태를 정기적으로 확인하고 주름 부분의 염증, 상처, 붓기 등의 이상이 나타난다면 즉각 처리해야 합니다. 올바른 식습관. 적정량의 적정한 비타민, 미네랄, 오메가3 지방산 등이 들어있는 고품질 사료를 공급하여 적절한 영양을 공급하고 비만을 예방해야 합니다. 불독의 식습관을 철저히 관리하여 건강한 체중을 유지해주세요. 적절한 운동. 충분한 운동을 제공하여 건강한 체력과 근육을 유지시키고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불독은 활발하고 호기심이 많은 성격이므로 적절한 활동 배분이 필요합니다. 훈련과 사회화. 가능한 빠른 시기에 적절한 훈련을 통해 원하는 행동을 습득시키고 사회화를 촉진하여 다른 사람이나 동물들과 잘 어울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성견이 된 불독을 훈련 교정시키는 일은 상당히 어려운 일이 될 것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불독의 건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필요한 예방접종과 건강검진을 받도록 해서 질병을 예방하고 조기 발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보다 좋은 환경. 올바른 온도와 습도는 불독의 편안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불독은 추위에 약하고 고온에 민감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적절한 환경 조건이 필요합니다. 불독은 깔끔하고 예민한 성격을 갖고 있지만 참을성 역시 상당히 높아 건강관리에 세심함이 필요합니다. 보다 좋은 환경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온도. 불독은 추위에 약하므로 온도가 너무 낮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18에서 22도 사이가 쾌적한 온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겨울에는 보온성이 좋은 침대나 이불을 제공하여 따뜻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도록 해주세요. 습도. 불독은 피부 건강을 위해 너무 건조하거나 너무 습한 환경을 피해야 합니다. 적정한 습도는 약 50에서 70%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너무 건조한 경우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습도 조절을 위한 다른 방법을 고려해보세요. 열 중상 방지. 더운 여름철에는 불독이 더위로 인한 중상을 방지하기 위해 충분한 물을 제공하고 그늘진 장소에서 시간을 보내도록 해주세요. 또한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열중상의 조짐이 있을 경우 즉시 수의사에게 상담해야 합니다. 불독을 키우기 위해서는 세심한 관리와 사랑이 필요합니다. 위의 정보들을 준수하면서 불독과의 소중한 시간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부디 이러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